안녕하세요, 어썸니트입니다. 이번 시간에 알려드릴 동영상 강의 주제는 단추구멍 내기입니다. 어, 단추구멍 내는 방법 중에서도 어, 가로로 단추구멍을 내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먼저 <coughs> 보시는 것과 같이 어, 메리야스 뜨기 된 편물이 준비되어 있고요. 이 상태에서 가로 이 중간 부분에 단추구멍을 내려고 합니다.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. 먼저 저는 단추구멍을 어, 네 코 정도 길이로 만들 건데요. 보통 단추구멍을 만들 때는 단추의 크기보다 조금 작게 만드시는 게 좋아요. 왜냐하면은 이, 어, 니트 편물 같은 경우에는 신축성이 크기 때문에 어, 단추의 지름이랑 똑같은 길이로 단추구멍을 만들어 버리면은 단추가 쏙쏙 잘 빠지게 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단추구멍, 아니, 단추의 지름보다 조금 짧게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. 저는 여기서, 어, 네 코 정도의 길이의 단추구멍을 만들 거예요. 그러면, 음, 처음에 단추구멍 만드는 방법은요. 일단, 어, 가운데 이 네 코를 단추구멍을 만들 거기 때문에, 어, 처음 첫 코부터 세 코까지는 원래 뜨던 대로 뜰게요. 뜨던 대로 이렇게 겉뜨기를 하고요. 이제 여기서부터 네 코를 단추구멍을 만들 건데 첫 코는 걸러 떠주시고요. 두 번째 코를 겉뜨기로 한번 떠주시고 처음 걸러 떴던 코를 이렇게 코마금 해주시는 거예요. 이렇게. 그러면 한 코가 코마금이 됐고요. 다음도 마찬가지로 떠주시고 코마금 해주시고요. 그 다음에 세 번째도 마찬가지로 코마금 해주시고요. 이렇게. 이렇게 되면 세 코가 코마금이 됐죠. 이 상태에서 이제 네 번째 코까지, 요, 이 네 번째 코까지, 어, 코마금을 해줘야 되는데, 이때는, 어, 덮어씌우기로 코마금을 하는 게 아니라 여기 오른쪽 바늘에 걸려있는, 어, 단추구멍 만드는 네 번째 코에서 이 코를 왼쪽 바늘로 이렇게 넘겨주세요. 넘겨주신 상태에서, 어, 왼코 겹치기로 떠주시는 거예요. 왼코 겹치기. 저번 시간, 어, 예전에 한번 초기에 왼코 겹치기 하는 방법 알려드린 적이 있었거든요. 어, 두 코를 한 번에 겉뜨기로 떠주시면 왼코 겹치기가 됩니다. 상태에서 이렇게 왼코 겹치기로 이렇게 해주시면 총 네 코의 어, 단추구멍 길이가 완성이 되고요. 음, 나머지 코는 그대로 원래 뜨던 편물의 모양 그대로 떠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해주시면 이렇게 일단 구멍이 조금 생긴 게 보이시죠? 이 상태에서 편물을 뒤집어서 다음 단으로 넘어가서요. 처음 이 세 코는 안뜨기니까 어, 메리야스뜨기이기 때문에 안뜨기로 떠주시고, 자, 요렇게 어, 그 메리야스뜨기 안쪽 면에서 안뜨기를 해주셨으면 이제 여기 어, 단추구멍을 네 코 정도 길이로 만들었기 때문에 음, 가마코 만들기로 네 코를 다시 만들 거예요. 가마코 만들기 하는 방법은 실을 이렇게 이 뒷, 실이 뒤쪽으로 이렇게 넘어가도록 요런 모양이 되도록 어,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요렇게 요런 식으로 이 실이 뒤쪽으로, 여기 편물에 걸려있는 실보다 남아있는 실이 뒤쪽으로 가도록 이렇게 만들어 주신 상태에서요. 이 상태에서 상태에서 이 오른쪽 바늘을 뒤에서 앞으로 이렇게 넣어주시는 거예요. 그렇게 되면 살짝 당기면 요런 모양이 되거든요. 다시 한 번 더 요 방향으로 이렇게 이렇게 이 뒤에 남아있는 실이 뒤쪽으로 가도록 만들어서 오른쪽 바늘에 걸어주시고요. 다시 한 번 더 뒤쪽으로 이렇게 감아서 넣어주시고요. 다시 또 뒤쪽으로 감아 코를 만들어서 오른쪽 바늘에 감아주시고요. 이렇게 총 어, 단추구멍 아까 만든 그 네 코 만든 것만큼 다시 가마코로 코를 네 개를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. 그 다음에 나머지 코를 원래대로 떠주시면, 떠주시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뜨면 원래대로 돌렸을 때 자, 요런 식으로 단추구멍이 생기게 됩니다. 자, 좀 더 잘 보이기 위해서 저는 한 두 단 정도 더 떠볼게요. 이렇게 두 단을 떴는데요. 어, 좀 잘 안 보이는 것 같아서 두 단을 좀 더 더 떠볼게요.
자, 요렇게 단추구멍 낸 편물이 완성이 되었고요. 음, 이 테두리 부분이 어, 지저분하신 분들은 지금 하, 알려드리는 방법을 따라 하시면 됩니다. 먼저 요 같은 색상의 실을 준비해 주시, 주, 시, 같은 색상의 여분의 실을 준비해 주세요. 자, 이렇게 실을 어, 지금은 전 좀 짧게 했는데 좀 길게 넉넉하게 실을 잘라서 이 실을 반으로 갈라주시는 거예요. 이런 식으로 슈 하고 자르면 반으로 이렇게 갈라지게 됩니다. 이 실을 이용해서 테두리를 마무리할 거예요. 저는 좀 잘 보이게 해드리기 위해서 이 실 말고 좀 더 얇은 음, 다른 색 실을 이용해서 알려드릴게요. 저는 이렇게 흰색 실을 준비했습니다. 자, 이 실이 아까 갈랐던 실이라고 생각하시고 보시면 돼요. 이 실을 바늘, 돗바늘에다가 이렇게 끼워주시고요. 자, 이렇게 돗바, 시, 돗바늘에 실을 어, 가, 꼭 꿰셨으면 이제 이 테두리 부분을 어, 이 실을 이용해서 수를 놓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처음에 시작하는 부분은 뭐 어느 곳에서 사, 사, 시작하셔도 상관은 없는데 저는 이, 어, 코마금 했던 내 코 말고 그 다음 코 부분에서부터 시작할게요. 먼저 바늘을 일단 그냥 이 단추구멍에 한번 통과시켜 주세요. 통과시킨 상태에서 이 요렇게 보시면 요 이 코 있죠? 이 코. 이 코를 요렇게 살짝 벌리시면 요렇게 구멍이 나요. 이 구멍으로 이렇게 쏙 바늘을 집어넣어 주세요. 집어넣으면 이렇게 실이 원 모양으로 고리가 생기죠. 이 상태에서 바늘, 돗바늘을 단추구멍으로 다시 뒤로 빼면서 이 구멍 사이로 빼주시는 거예요. 이렇게. 어, 그렇게 되면 뒤를 보셨을 때 이렇게 이런 식으로 묶이게 되거든요. 이런 방법을 계속 사용하시는 거예요. 다시 방금 했던 코 말고 그 다음 코 부분에 똑같이 보시면 이렇게 구멍 보이시죠? 이 부분으로 쏙 집어넣어서 살짝 잡아당겨서 고리를 만들고 뒤에서 앞으로 뺄 때 이 고리 사이로 바늘을 빼주시고요. 이렇게. 그 다음 여기 세 번째도 마찬가지로 어, 이렇게 앞에서 뒤로 고리 쭉 넣으시고 이 상태에서 뒤에서 앞으로 빼시고요. 이렇게 해주시고, 그 다음 네 코는 어, 가마코로 만들었던 코예요. 근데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보시면 이 구멍이 있어요. 요 구멍이 아니라 이 구멍이에요. 이 구멍. 이게 한 코기 때문에 이 구멍으로 바늘을 넣어 주셔야 돼요. 여기 이렇게. 아이고, 실이 빠졌네요. 다시 설명시켜 드리면 요 부분이 아니라 요 부분입니다. 여기에 바늘을 넣으시고요. 뒤에서 앞으로 빼시고요. 요거 좀 주의하셔야 돼요. 다음 코도 마찬가지 여기겠죠? 여기 넣으시고 뒤에서 빼주시고, 여기도 마찬가지 이 코 넣으시고 뒤에서 빼주시고, 여기도 마찬가지 요 코예요. 요 코. 여기 넣으시고 뒤에서 앞으로 빼주시고요. 이렇게 네 코, 가마코 만들었던 네 코 박았고요. 그 옆 코 다시 한 번 더 이 부분에 넣어서 뒤에서 앞으로 빼주시고, 그 밑에 코 넣어서 뒤에서 앞으로 바늘 빼주시고요. 다시 그 밑에 코 내려서 넣어서 뒤에서 앞으로 빼주시고요. 자, 그 다음은 어, 여기 처음 네 코, 어, 코막음 했던 네 코거든요. 요 부분. 자, 여기가 아니라 이 요렇게 지금 사슬처럼 보인, 뒤집어져서 뭐 그런데 사슬처럼 보이는 여기 코 요렇게 사이로 요런 식으로 요렇게 빠져야 돼요. 요렇게 요렇게 넣고 다시 앞에서 뒤, 뒤에서 앞으로. 다시 한 번 더 보여드리면 여기 이 부분, 이 구멍, 이 구멍 보이실지 모르겠어요. 요 구멍이에요. 여기 이런 식으로 이렇게 넣으셔야 돼요. 넣어서 뒤에서 앞으로 바늘 빼시고요. 다시 한 번 더 이렇게 넣어서 뒤에서 앞으로 빼시고요. 마지막 코 또 여기 넣어서 뒤에서 앞으로 빼주시고요. 자, 이렇게 되면 이 테두리 모든 코가 이렇게 수 놓아져 있거든요. 자, 이 코는 이, 이 부분도 막아줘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이 실 이 부분에서 뒤로 이런 식으로 이 실을 한번 걸고 뒤로 쭉 넣어주세요. 자, 이렇게 되면 모든 코에 걸쳐서 어, 테두리가 어, 수 놓아졌고요. 이렇게 뒤로 돌리셔서 이 코를 어, 다시 이렇게 끼워서 마무리해 주시면 됩니다. 자르시고 뭐 묶어서 마무리 하셔도 되고 실 사이사이에 채워 넣으셔도 되고요. 상관없습니다. 마무리하고 다시 돌아올게요. 자, 이렇게 어, 단추구멍 어, 가장자리 부분 이렇게 수 놓아서 마무리한 모습입니다. 좀 더 깔끔하고 선명한 느낌이 드시죠? 지금은 실 색상을 다르게 했기 때문에 눈에 많이 띄는데 이 바탕색 실과 색상을 똑같은, 어, 똑같은 실을 이용해서 이렇게 수를 놓아주시면 티 안 나고 더 깔끔해 보이는 느낌의 단추구멍을 만드실 수 있어요. 이렇게 어, 이 깔끔한 느낌 원하시는 방법은 이런 방법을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제가 오늘 준비한 단추구멍 만들기 강의는 여기까지고요. 지금까지 이 강의가 좋으셨다면 어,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다른 주제를 가지고 돌아올게요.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. 안녕.
Rock-a-bye baby on the treetop.